<clears throat>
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 초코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 오빠하고 나하고 꼭 마주 앉아서 서로 손바닥 위에 예쁜 낙서를 하죠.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 난 니꺼 난 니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역겨워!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 예!
1 더하기 2는 양파큐, 2 더하기 2는 역겨미, 3 더하기 3은 역겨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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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더하기 4도 역겨미, 5 더하기 5도 역겨미, 6 더하기 6은 역겨미, 역겨미!
귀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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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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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은 귀요미, 난 귀요미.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 난 니꺼 난 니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 하나 둘 눈
우와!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우리 무무님께서 한 개로 팬클럽가에 삥삥 훌랄라 감사합니다. 원래 2절까지 하면은, 너무 나의 매력에 <laughs> 빠져버리게 되네. 여기까지만 딱 하겠습니다. 원래 또 처음에 이쁜 척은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쁜 척 하다가 이렇게 역겨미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 썽아니님께서 스티커 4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뿌매님이 별풍선 333개 아까 쏘셨기 때문에 악어 이빨 1번부터 13번 숫자 중에 2개를 뽑아주세요.
감고
우리 무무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내게
디어달링 있어. 근데 그 가방에 있어서 빼기 귀찮아서.
다가와
자, 무무님 한 개 한 개 감사합니다. 패스입니다라고. 아, 푸메님 감사합니다. 푸메님 샤브샤브 사 먹을게요. 아그 아그 자그 자그 쭈쭈쭈.
두 손으로
역겨미. <laughs>
내 볼을 만지며 뽀뽀하려는
재밌었어요?
그 입술 막고서. 1 더하기 2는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난 귀요미. 한눈.
저 팩트 어디 쓰냐고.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